경기도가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를 추진 중이죠. 경기북부 특자도 설치는 경기 북부 지역사회의 숙원 중 하나인데요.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경기북부 특자도는 경기 북부, 나아가 대한민국 발전이 목적이라며 더불어민주당은 모두 한 목소리로 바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재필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기도의회가 경기도를 상대로 도정 질의를 진행했습니다. 김근용 경기도의원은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를 두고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간 입장이 다른 것 아니냐고 물었습니다. 지난 총선 당시 경기북부를 방문한 이 대표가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에 찬성하지만 이에 앞서 재정 등 자립 기반을 우선 확보해야 한다고 발언한 것을 의식한 질문입니다. 이에 대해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국토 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은 더불어민주당의 공통된 가치라며 실현 방안에 온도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경기 북부 발전과 삶의 질 향상이라는 목적은 모두 같다고 강조했습니다.
지금 북부특별자치도도 이걸 왜 하겠습니까? 북부특별자치도가 목적이 아니고 북부의 발전과 북부 주민의 삶의 질 향상, 그로 인한 대한민국 발전이 목적이지요. 그렇기 때문에 수단 가치적인 차원이고
특히 김 도지사는 최근 실시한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새 이름 공모에 대해 경기북부 특별자치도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을 높이기 위해 준비한 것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명칭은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특별법 제정 과정에서 최종 결정된다고 강조했습니다.
정확한 그 최종 이름은 국회에서 특별법 제정 과정에서 정해집니다. 그때 어떤 이름이 정해질지는 저희가 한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후보로 여러 가지가 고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.